제삼십구 장.
산염소가 새끼치는 때를 네가 아느냐? 암사슴이 새끼 낳는 것을 네가 본 적이 있느냐? 그것이 몇 달 만에 만삭이 되는지 아느냐? 그 낳을 때를 아느냐? 그것들은 몸을 구부리고 새끼를 낳으니 그 괴로움이 지나가고 그 새끼는 강하여져서 빈들에서 크다가 나간 후에는 다시 돌아오지 아니하느니라. 누가 들나귀를 놓아 자유롭게 하였느냐? 누가 빠른 나귀에 매인 것을 풀었느냐? 내가 들을 그것의 집으로 소금 땅을 그것이 사는 처소로 삼았느니라. 들나귀는 성읍에서 지껄이는 소리를 비웃나니 나귀 치는 사람이 지르는 소리는 그것에게 들리지 아니하며 초장 언덕으로 두루다니며 여러 가지 푸른 풀을 찾느니라. 들소가 어찌 기꺼이 너를 위하여 일하겠으며 네 외양간에 머물겠느냐? 네가 능히 줄로 매어 들소가 이랑을 갈게 하겠느냐? 그것이 어찌 골짜기에서 너를 따라 쏘레를 끌겠느냐? 그것이 힘이 세다고 네가 그것을 의지하겠느냐? 네 수고를 그것에게 맡기겠느냐? 그것이 네 곡식을 즙으로 실어오며 네 타작마당의 곡식 모기를 그것에게 의탁하겠느냐? 타조는 즐거이 날개를 치나 학의 깃털과 날개 같겠느냐? 그것이 알을 땅에 버려두어 흙에서 더워지게 하고 발에 깨어질 것이나 들짐승에게 밟힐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 새끼에게 모질게 대함이 제 새끼가 아닌 것처럼 하며 그 고생한 것이 헛되게 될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지혜를 베풀지 아니하셨고 총명을 주지 아니함이라. 그러나 그것이 몸을 떨쳐 뛰어갈 때에는 말과 그 위에 탄 자를 우습게 여기느니라. 말의 힘을 네가 주었느냐? 그 목에 흩날리는 갈기를 네가 입혔느냐? 네가 그것으로 메뚜기처럼 뛰게 하였느냐? 그 위험스러운 콧소리가 두려우니라. 그것이 골짜기에서 발굽질하고 힘있음을 기뻐하며 앞으로 나아가서 군사들을 맞되 두려움을 모르고 겁내지 아니하며 칼을 대할지라도 물러나지 아니하니 그의 머리 위에서는 화살통과 빛나는 창과 투창이 번쩍이며 땅을 삼킬 듯이 맹렬히 성내며 나팔소리에 머물러 서지 아니하고 나팔소리가 날 때마다 힝힝 울며 멀리서 싸움 냄새를 맡고 지휘관들의 호령과 외치는 소리를 듣느니라. 매가 떠올라서 날개를 펼쳐 남쪽으로 향하는 것이 어찌 네 지혜로 말미암음이냐? 독수리가 공중에 떠서 높은 곳에 보금자리를 만드는 것이 어찌 내 명령을 따름이냐? 그것이 낭떠러지에 집을 지으며 뾰족한 바위 끝이나 험준한 데 살며 거기서 먹이를 살피나니 그 눈이 멀리 봄이며 그 새끼들도 피를 빨아니 시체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이 자리에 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영상으로 함께하는 분들에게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과 또 하나님의 복의 복이 가득 가득 넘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어제 우리가 보았던 삼십팔 장에서는 이 하늘과 땅과 바다 그리고 우주 그리고 또한 자연 현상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그런 경이로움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오늘은 동물 세계에 나타난 놀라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욥이 일상생활하면서 충분히 접하고 만날 수 있는, 볼 수 있었던, 나름대로 내가 알고 있다라고 생각했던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욥에게 질문을 하시는 것입니다. 어, 너무 엄청난 질문을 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느냐, 그렇다면 너희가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묻겠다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일 절에서 이렇게 질문을 하시죠. 산 염소가 새끼 치는 때를 네가 아느냐? 암사슴이 새끼 낳는 것을 네가 본 적이 있느냐? 우리가 나무하러 이제 그, 그 당시 이제 나무하러 가면 흔히 볼 수 있었던 그 산 염소, 그 산 염소가 어떻게 새끼를 치고 사는지 아느냐라고 물으시는 것이죠. 어, 그리고 너희가 그렇게 사냥하러 쫓아다니는 사슴이 어떻게 새끼를 치고 사는지 아느냐라고 또 어, 물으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늘 가까이 하고 늘 알고 보고 그렇게 관심이 있었던 것이라도 그것들이 어떻게 사는지 정확히 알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새끼를 어떻게 임신해서 어떻게 그게 며칠 동안 이렇게 품고 있고 그거를 또 어떻게 낳는지, 예, 우리는 몰랐고 관심도 없었다라는 것이죠. 별 생각 없이 그냥 염소, 사슴, 들나귀, 또 타조까지 자기들 힘으로 산다고 생각했습니다. 자, 그런데 생각해보면 사람이 아기를 낳을 때도 얼마나 힘이 듭니까? 또 열 달 동안 한 사십 주 정도죠. 사십 주 정도 이렇게 품고 있다가 이렇게 낳게 되는데, 옛날에는 또 아기를 낳다가 죽는 경우도 많이 있지 않았습니까? 지금이야 너무 이제 기술이 좋아졌죠. 근데 옛날에는 산파들이 이렇게 붙잡아 줘야 되고, 물론 지금도 뭐 의사 선생님이나 간호사들이 이렇게 함께 도와줘야 되지만 이 아기를 낳을 수 있지만, 이렇게 아기를 낳을 때도 얼마나 힘이 든, 드는가. 근데 이 어떻게 염소와 사슴이 그렇게 혼자서 새끼를 낳을 수 있는지 생각해 보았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냥 자기들이 알아서 이렇게 낳잖아요. 도움 없이도, 사람의 도움 없이도. 자, 그런데 아주 또 기가 막힌 예를 하나 더 들고 계십니다. 이 염소와 사슴은 애지중지 자기 새끼를 낳고 기른다고 하지만, 그런데 타조를 바라는 거예요. 타조를. 타조는 애지중지 자기 새끼를 낳고 기르지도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번식할 수 있는지 아느냐라는 질문인 것이죠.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으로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그것이 알을 땅에 버려두어 흙에서 더워지게 하고 발에 깨어질 것 것이나 들짐승에게 밟힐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네. 그러니까 타조는 알을 낳고 그냥 모래에다가 덮어둔다는 거예요. <laughs> 어, 태양볕에 그냥 쬐어서 따뜻한 모래 속에서 타조 알이 부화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아기, 그러니까 알을 낳고 덮어두고 그거를 또 몰라요. 그래서 그냥 자기가 밟을 수도 있대요. 그래서 깨질 수도 있고 또 다른 짐승들이 지나가다가 밟기도 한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타조알을 아무도 돌보지 않는데 번식이 이루어진다. 이게 놀라운 또 신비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모든 것이 그냥 이루어지거나 자연적으로 돌아가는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도우심과 돌보심으로 타조알이 부화되고 번식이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눈을 뜨고 하루를 맞이한 것이 그냥 자연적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 오늘은 어제 돌아가신 누군가에게는 그렇게 간절히 소원했던 하루였을 것입니다. 근데 우리에게 이 저절로 주어지지 않았습니까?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이고 또 이 놀라운 신비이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숟가락을 들고 밥을 먹을 수 있는 것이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겠지요. 내가 오늘 아무 옷이나 미리 준비해 두었던 옷이나 그것을 입고 외출할지라도 그냥 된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자녀를 학교에 보내면서 잘 갔다 오라고 인사하며 보낼 수 있는 것이 그냥 된 것이 아니다라는 말이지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길 속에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하나님의 질문을 듣던 욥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그 하나님의 질문을 들었던 저 온 우주 만물 이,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질문을 던질 때에도 아무 말을 하지 못했겠지만, 또 이렇게 내가 실제적으로 가까이 지내고 있다라고 여겼던 것들에서도 질문을 받았을 때 아, 내가 아무 말도 못하는 그 모습, 욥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우리의 무지함을 아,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하나님께 아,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을까, 그런 심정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어리석기 때문에 순간순간 우리가 감사하지도 않고 그냥 모든 것이 자연적으로 이루어진 것처럼 우리가 무감각하게 살아가고 있진 않은지, 특히나 세상 사람들은 더 그렇죠. 그냥 저절로 이루어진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렇게 마치 진화된 것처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치 다 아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더 심도 있게 욥을 생각하도록 질문을 하십니다. 십구 절 말씀, 말의 힘을 내가 주었느냐? 그 목에 흩날리는 갈기를 내가 입혔느냐? 자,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또 인간이 가장 가까이 길들여 사용하는 말들에 대해서 질문을 하시죠. 자, 또 이십 절과 이십오 절의 말씀을 제가 쭉 읽어드리겠습니다. 네가 그것으로 메뚜기처럼 뛰게 하였느냐? 그 위험한 위험스러운 콧소리가 두려우니라 우니라. 그것이 골짜기에서 발굽질하고 힘있게 힘있음을 기뻐하며 앞으로 나아가서 군사들을 맞되 두려움을 모르고 겁내지 아니하며 칼을 대할지라도 물러나지 아니하니 그의 머리 위에는 화살통과 빛나는 창과 투창이 번쩍이며 땅을 삼킬 듯이 맹렬한 맹렬히 성내며 나팔 소리에 머물러 서지 아니하고 나팔 소리가 날 때마다 힝힝 울며 멀리서 싸움 냄새를 맡고 지휘관들의 호령과 외치는 소리를 듣느니라. 자, 사람들이 말을 길들여서, 말을 길들이죠. 말을 길들여서 전쟁에 끌고 나갔습니다. 이 말들이 전쟁에 나가면은 막 종횡무진 막 이렇게 활약을 하죠. 적군들의 그 칼과 그 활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막 돌진합니다. 그러면서 활약을 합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자신들이 이 말을 잘 길들였다라고 생각을 할 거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나 하나님이 묻는 것입니다. 사람이 그렇게 말을 길들이게 한 줄 아느냐? 길들여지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말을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에 그 일들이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처음부터 길들여지도록 말을 창조하지 않았다면 사람이 말을 길들일 수 없었을 것입니다. 말에게 얼씬도 못했겠죠. 가까이 가다 무슨 봉변을 당할 줄 알고 가까이 가겠습니까? 자, 이처럼 자기 중심적으로 사고하는 인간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계속해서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욥에게, 또 지금 이 말씀은 우리 모든 듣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 것이죠. 자, 인간은 자기 필요에 따라서 어떤 동물을 사냥하기도 합니다. 자기의 필요에 따라 어떤 동물은 또 길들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서 자신이 이 모든 것들을 다 이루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자신이 할 수 있는 일만 하면서 마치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또 모든 것을 알고 있다라고 생각한다라는 것이죠. 마치 자신이 그것을 만든 것처럼 주인인 것처럼 착각을 하며 살아갑니다. 자, 끝으로 이십육 절과 삼십 절 말씀은 매와 독수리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매와 독수리에 속하는 이 맹금류들은 이 타조와 더불어서 모든 동물 중에서 시력이 정말 좋은 동물이잖아요. 가장 좋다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이 매는 계절에 따라서 자신이 어디로 이동해야 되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또한 독수리도 아주 높은 곳에 보금자리를 만들고 벼랑 끝 바위 사이에서 둥지를 트고 삽니다. 또한 독수리의 좋은 시력으로 이천 미터 상공에서도 그 들판에 기어다니는 들쥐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 시력이 있습니다. 자, 또한 삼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시체가 있는 곳에 독수리가 있다. 시체가 있는 곳에 독수리가 있다. 그러니까 이것은 전쟁터와 같은 곳에 널려 있는 이 시신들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독수리들을 키우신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매와 독수리가 따뜻한 남쪽을 향하는 것, 높은 곳에 자신의 둥지를 만드는 것, 뛰어난 시력으로 사냥을 하는 것, 시체를 먹이로 해서라도 자라는 것 등을 전부 하나님께서 행하셨다라는 것이죠. 자, 이 앞에 욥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이처럼 모든 피조물은, 식물과 동물은 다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그분의 뜻대로 창조되어진 것들입니다. 하나님의 이 은총 속에 창조되어진 것이죠. 어느 것 하나 관심 갖지 말아야 할 것이 없습니다. 모든 것에 관심을 가지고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창조 명령이지 않겠습니까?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시라 하시니라. 바다의 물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 위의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십니다. 명령. 아, 오늘 갑자기 이 말씀을 이렇게 보니까 어제 생각나는 나는데, 어제 우리 주만 집사님이랑 같이 저 농구 골대 밑에 벌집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같이 제거를 했는데, 그러다가 보니까 이렇게 하늘에 독수리인지 멘지 이렇게 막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날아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야, 무슨 일이냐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다가 이제 이렇게 했었는데, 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독수리도 또 보여주시네 <laughs> 막 이러면서 <laughs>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더 영감을 주셨는지 <laughs> 갑자기 문득 그런 생각이 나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는 거죠. 우리 주만 집사님도 처음 봤대요. 이렇게 오 여기 스탠트 아일랜드에서 저걸 본 게 처음이라고 하면서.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십니다. 사람의 생각, 사람의 지혜가 아무리 뛰어나도 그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만 관심을 가지고 길들이고 돌보았지요. 관심 없는 것은 그냥 버려두었습니다. 내게 유익한 것만 거꾸로 돌, 가꾸고 돌보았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욕심껏 이 세상을 바라보고 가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그분의 뜻대로 돌보고 가꾸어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 자기 중심적으로 편협하게 살아갔는지 모릅니다. 그러면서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가장 세상에 지혜로운 자라고 여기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물론 요즘 시대에 과학과 기술이 많이 발전했습니다. 그래서 미디어를 통해서 동물이나 사람의 이 생명의 신비를 우리가 관찰하고 어느 정도 볼 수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생명의 신비를 우리가 온전히 알 수 없습니다. 이 욥의 시대에는 더욱더 그 신비에 대해서 알 수 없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자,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들을 통해서 욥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치시고 분명하게 계속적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에서 가장 똑똑한 것이 사람 같지만 우리 하나님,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을 우리가 다 알 수 없고 다 알지 못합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그분의 크고 광대하심을 깨닫는 우리의 인생이 되고 또 신앙이 되도록 기도하고 영원하신 능력과 권능의 하나님을 찬송하며 주님께 더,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주님 안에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 눈을 뜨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그냥 자동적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크신 돌보심 속에 이루어지고 우리에게 주어짐을 알고 감사하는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욕심껏 세상을 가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하신 뜻대로 가꾸어 나가는 지혜로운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지식으로만 아는 신앙이 아니라 삶으로 살아내는 신앙의 열매가 맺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크심과 은혜를 경험하며 찬송으로 영광 돌리는 참 신앙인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것 위에 계시는 하나님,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은 우리 오세아니아 아시아 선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호주 한진고 최현실, 일본 마크 앤 레이첼, 일본 히로시마 교회 이상훈 장미숙, 오엠에스 선교회 최춘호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또 우리 담임 목사님 또 은혜 가운데 잘 부임하셔서 우리 교회가 더 건강한 교회로 하나님 칭찬받는 교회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 날마다 창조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살아가는 참 신앙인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도록, 또한 아픔 중에 질병 가운데 문제 가운데 있는 분들 해결되고 치유되고 회복되는 역사가 임하도록 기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수요 저녁 예배가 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공예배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또 함께 기도하고 예배할 수 있는 귀한 하루로 보낼 수 있도록 우리 수요 예배를 위해서도 또 설교자를 위해서도 어, 순서를 맡은 자들을 위해서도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길 원합니다. 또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주님의 이름 세 번 외치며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